참고 유튜브나 해설서를 좀 봤는데 리히트님 영상 퀄리티가 압도적이다. 왜냐면요, 제가 니체 그거 영상 만들 때요, 그 니체 사이트가 있어요. 아카이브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영원회귀에 대해서 만든다 하면 특정 순간부터 영원회귀라는 단어가 등장하거든요. 제 기억으로는 팔십일 년도인가요? 영원회귀에 대한 메모가 최초로 등장하는 게 있어요. 그 메모부터 전부 다 뒤지는 거예요. 팔십일 년부터 나오는 니체 영원회귀에 대한 모든 아이디어, 일기장이요. 니체 저서에 나오지 않는 니체 사유일기장, 유고집으로 출간된 그 책들의 영원회귀가 나온 부분은 전부 다 추리고요. 출간된 책, 팔십일 년도 이후에 출간된 모든 책 속에서 영원회귀란 단어를 다 찾은 거죠. 저 혼자 조합하는 거예요. 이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영원회귀가 허무감을 불러일으킬 거 알았다. 발견할 당시에도 알았는데 숨겼다. 이런 말 할 수 있는 거예요. 팔십일 년도에 니체가 쓴 메모와 팔십이 년도에 출간된 즐거운 학문에서의 영원회귀 내용이 달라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모순이 팔십사 년도 메모부터 드러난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전 그 다 뒤져봤거든요. 어떤 논문에도 뒤지지 않을 겁니다. 책 읽으면서 내가 이해한 게 맞는지 틀린지 어떻게 확, 확인하시나요? 성경만 해도 수많은 종교에서 해석이 다 다른데 거기와 관련 자료가 적은 책들은 음, 문맥이 안 맞으면 틀린 겁니다. 제가 비극의 탄생도 어떻게 읽었냐면 열 번 읽었거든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각종 논문을 다 뒤집니다. 연구자료도 있잖아요. 연구자료를 봐요. 아, 이거구나. 읽어요. 한 번 더. 근데 연구자료의 어떤 부분은 맞지만 어떤 부분은 또 틀려요. 그거를 연구하시는 분도 그냥 어물쩍 넘긴 부분이 있는 거예요. 논문이랑 안 맞으면 그 부분을 또 버립니다. 연구자료에서 맞는 부분만 취하고 그리고 또 보는 거예요. 또 보고 처음부터 끝까지 제 문맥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맞는 거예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요, 시지프 신화를 예로 들자면 시지프 신화가 어렵다라고 하잖아요. 문맥이 안 맞는 게 많아요. 그러니까 문맥이 안 맞으니까 독자 입장에서 어렵다고 느끼는 거예요. 까미가 잘못 썼음에도. 그러니까 알베르 까미가 스물아홉 살 때 쓴 거라 그랬잖아요. 여러분, 작가에 대한 신화를 버려야 됩니다. 작가가 틀릴 수도 있어요. 작가가 잘못 쓸 수도 있다고요. 그거를 버려야지, 아, 이 부분은 이렇게 까미가 잘못 썼구나, 이거를 알 수 있지. 작가를 신봉하면요, 책 속에서 길을 잃어버립니다. 작가가 잘못 쓴 거를 그대로 받아들이면 어, 이거는 처음에는 이렇게 말했는데 왜 끝은 이렇게 하지? 예를 들어서 시지프 신화에서 부조리가 과연 자살을 명하는가 이렇게 말하거든요. 근데 부조리의 추론 마지막에 가면 자살을 명해요, 실제로. 근데 갑자기 이러는 거예요. 난 거부할래. 이 문맥이 맞아요, 여러분? 이게 부당한 논리라 그래요. 까미가 뭐라 해요? 처음에 끝까지 논리적으로 되긴 어렵다라고 하잖아요. 부조리가 죽음을 명하면요, 난 죽겠다는 거예요. 근데 부조리의 추론 마지막에 까미가 뭐라 해요? 부조리가 죽음을 명해요. 철학적 자살이나 육체적 죽음을 명해요. 근데 까미가 뭐라 해요? 난 반항할 건데? 이거 안 맞는다니까요? 논리가 이상하다니까요? 그러니까 면밀하게 읽으면 그게 보인다니까요. 그리고 알베르 까뮈 자기가 뭐라 그래? 난 일상에서의 자살이 중요하다. 근데 시지프 신화에서 제일 많이 다뤄지는 자살이 뭐예요? 철학적 자살이에요. 실생활에서의 목숨을 끊는 걸 안 다뤄요. 그래서 하이데거 얘기하다 안 한 거예요. 하이데거는 일상생활에서 느낄 수 있는 부조리를 말한 철학자거든요. 하이데거 얘기하다가 철학적 자살에서 하이데거 얘기도 안 하죠. 하이데거 얘기 어디 갔어요? 작가는요, 완벽하지 않아요. 이거를 인정해야 돼요.
그래야지 안 헤매요. 작가를 절대로 얘기하면요, 틀린 논리 안에서 막 헤맵니다. 여러분 시지프 신화 정복장 읽어보세요. 이해 못합니다. 전 제목을 잘못 지었다고 생각해요, 알베르 카뮈가. 근데 그런 걸 보고 음... 잘못 지었구만. 아니에요. 그냥 스물아홉 살의 청년이 자신의 사상을 에세이처럼 쓴 거잖아요. 에세이라 그러잖아요. 시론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멋있잖아요. 시지프 신화가. 한자 하는 거죠. <laughs> 보다가 아 멋있다 이러면서 한자 하는 거죠. 작가도 틀릴 수 있다는 말은 진짜 재독해봐야 할 수 있는 말. 칸트가 뭐라 했는지 읽어드릴까요? 아 진짜 멋있는 말 했습니다. 임마누엘 칸트가요, A판 B판이 달라요. 또 순수이성 비판이 아시죠? A판에서는 상상력을 인정한단 말이에요. 감성, 상상력, 지성 이렇게 나가요. 삼 단계예요. 재판에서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상상력을 지성에 귀속시켜버려요. 세 가지의 항이요, 두 가지로 바뀌어요. 재판에서는. 그러니까 A판을 읽다가 B판에 가면 이거 뭔 말이야? 상상력 어디 갔어? 칸트도 뭐라 하는지 아세요, 여러분? 자, 보세요. 다만 한 가지 주의해두는 바는 일상적인 대화에서나 저술에서 어떤 저자는 그의 개념을 충분히 규정하지 않기 때문에 때때로 자기 자신의 의도와 어긋나게 말하고, 작가가요, 또는 생각하기도 함으로, 어긋나게 말하고 어긋나게 생각하기도 함으로 그 저자가 그의 대상에 관하여 표현한 사상들을 비교해봄으로써, 이해 가세요 이거? 어떤 저자가 A라는 대상을 여러 가지로 쓰잖아. 이거 전부 다 비교해봄으로써 저자가 자신을 이해한 것보다도, 죽이죠. 저자가 자신을 이해한 것보다도 오히려 그를 더 잘 이해하는 것은 전혀 기이한 일이 아니라는 것이다. 이거 누구를 향해서 이렇게 말하는 줄 아세요? 플라톤을 향해서 이렇게 말했어요. 칸트가. 자신감 느껴지세요? 독자의 자신감? 플라톤이 어떤 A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말했어요. 여러분 이게 이상한 걸 보세요. 뭐가 이상하냐면 이데아는 일자죠. 근데 나무에 이데아도 있죠. 책상에 이데아도 있죠. 이데아는 여러 개인가요? 몰라요. 이게 엄청난 논쟁이 있다고요. 플라톤이 완전하냐? 완전한 논리가 아니라니까요. 근데 칸트가 말하잖아요. 때때로는 독자가 저자가 어떤 대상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쓴 저작들 있잖아요. 이거를 전부 다 비교함으로써 뭐라고 말해요? 저자 자기 자신보다 독자가 저자를 더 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독자의 자신감이라니까요. 재독한 독자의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돼요. 독자가 저자를 더 잘할 수 있다는 거예요. 멋있죠, 되게.